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댄서 ganziYolie입니다. 오늘은 피부 장벽을 탄탄히 해주는 수분크림. 수분크림의 정착지는 바로 여기다. 저도 정착하려고 합니다. 바로 비플랫의 모이스처라이저 인리치 크림인데요. 이제 가을이고 환절기에 정말 얼굴이 많이 건조해지잖아요. 정말 수분크림에 목숨을 매는 편인데요. 제 피부에 수분크림에게 운전을 맡기는 편인데 저도 엄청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보고 괜찮은 또 수분크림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비플랫의 워터리 모이스처라이저 인리치 크림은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날씨도 많이 선선해지고 이제 여름이 조금 물러나려고 하니까 피부가 바로 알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만 기초를 잘 안 챙겨 바르면 엄청 건조하던데 수분크림을 바를 시기죠. 이렇게 굉장히 수분감이 엄청 많은 이런 제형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난방 같은 거 많이 킬 날씨잖아요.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짠, 굉장히 watery한 수분크림이네요. 정말 수분이 가득 머금은 그런 제형이고요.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보이세요? 이 수분감? 비플랫 크림은 수분크림이면서도 꾸덕한 리치크림 못지않은 보습력을 가진 제품입니다. 깔끔한 패키지에 필요한 성분만 담은 그런 능력자 수분크림인데요. 이것 보세요. 수분크림이라고 가볍지 않고 굉장히 무겁게 피부를 단단히 잠가주는데요.
진짜 굉장히 리치 리치한 수분크림이네요. 굉장히 수분이 꽉 찬 느낌 바르면서도 엄청 꾸덕꾸덕한 그런 수분크림의 제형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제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이제 얼굴에 막 이렇게 입가의 주름과 이마에 이렇게 건조하면은 주름이 막 잡히려고 해가지고 이때 좀 기초 케어를 수분크림을 많이 바르는 편인데 아직 수분크림을 딱 정착하지 않고 이것저것 쓰고 있거든요. 굉장히 리치하고 수분감이 가득한 이 제품으로 이번 환절기 겨울까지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제형입니다. 자기 전에 엄청 듬뿍 바르고 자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얼굴 피부 관리를 받으러 가면은 엄청 진짜 건조하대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제품을 도포하면은 금방 흡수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듬뿍듬뿍 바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좀 잘 때 듬뿍듬뿍 바르고 자기 좋은 수분팩인 것 같아요. 낮에도 소량으로 얼굴에 딱 바르면은 피부도 밀리지 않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든든하게 발라주면은 얼굴에 주름이나 건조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워터리하죠? 보세요. 비플랫 수분크림이 진짜 딱 수분크림의 최강자 같습니다.